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안녕하세요. 오늘 프로필 찍으려고 왔습니다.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한 번씩 프로필 찍어줘야 되거든요. 얼마 전에 사실은 웹드라마 캐스팅이 왔었는데 그때 낼 만한 배우 프로필이 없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는 뭔가 미리 찍어놔야겠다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저 섹시보다는 사실 청순해지고 싶어 하는데 그게 잘 주로 저한테 다른 이미지를 기대하시는 바람에 그렇게 찍었지만 저 원래 아무튼 이런 거 찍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프로필 하는 거지. <laughs> 오늘 날씨 엄청 좋은데 잘 나왔으면 좋겠다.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근데 이런 거 보면서 무슨 생각하냐면요. 어, 아 이거 틀렸어. 아 이거 틀렸어. 아, 머리카락 팔뚝 컨트롤 못했고 눈동자 어디로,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런 생각을 하지. 어 역시 나는 어머 어떡해 이런 생각 잘 안 합니다. <laughs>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down. I just wanna dance, oh no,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 got. I just wanna dance.
아 힘들어. <laughs> 편하게 살고 싶다. 그냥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돼요? <laughs> 가장 이쁜 거 맞아요 지금? 안 예쁘지? <laughs> 안 예쁜데 씻고 있는 거지.
언니, 가끔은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요.
아니 별론데? 입술이 날아갔네, 입술색이. 아 이게 참 이럴 땐 측면이 낫지. 뱃살이 너무 별론데? 뱃살 진짜 절대 안 빠져. 아, 뱃살 좀 빼보겠다고. 이게 뭐야.
인스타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막 예뻐 보인다, 멋있어 보인다, 그럴싸해 보인다. 그 이유는 예쁜 것만 보여주니까 되게 예뻐 보이려고 별 짓을 다 했어요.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네. <laughs> 쑥스럽네요. 음악 들으면서 그냥 아, 음악 음, 이러면서 촬영을 하니까. 저 촬영장에 음악 꼭 있어요. 꼭 있어야 되고 촬영장에 제 음악이 꼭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잡고 싶은 무드에 따라서 음악을 계속 바꾸거든요. 다른 사람 음악 틀어놓으면 집중 못해요. 근데 약점. 찍는 자와 찍히는 자의 믿음, 똑바로 찍어줄 거라는 <laughs> 믿음. 그런 거 없으면 집중 안 되거든. 손발 맞는 사람들끼리 예술 작업 같은 거를 계속 하게 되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
And down. I just wanna dance alone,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아, 촬영 끝? 네, 드디어 끝이 났고요. 여러분들이 보는 부분은 이만큼이지만 촬영을 위해서 전후의 시간과 촬영의 시간이 이제 이만큼이 <laughs> 소요됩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촬영이라는 게 항상 되게 좋은데 아쉽고 삼백 퍼센트 만족했던 촬영은 항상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왜 이거밖에 못하지? 항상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스스로 아쉬워가지고. 근데 그런 점 때문에 오히려 다음에 더 잘해야지, 다음에 이렇게 해봐야지 그런 식으로 다음을 더 생각하게 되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사진 찍혀보신 분들은 알지 모르겠지만 찍혀보잖아요? 그러면 내가 거울에서 봤던 건 분명 이거거든? 근데 찍히면 이런 모양이 나와. 이런, 이런 식으로. 뭐가 진짜지? 근데 그 거울이 왜곡 거울도 아니고 뭐 이상한 조명도 아니고 근데 다르단 말이에요. 자기 객관화. <laughs> 힘든 싸움. 뭐가 하나 걸렸다 이런 게 사진이거든. 근데 진짜 예쁜 노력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항상 아쉽고 항상 힘들고. 근데 저는 할머니가 될 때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가늘고 길게. 가늘고 긴 매력을 가진 자기 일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그걸로도 의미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 사진을 찍을 때랑 안 찍을 때를 보면 확실히 사람이 퍼져요. 사진을 찍는다는 기점으로 자기 관리를 좀 하고 그러면은 정말 타이트하게 유지가 되거든? 너무 촘촘하면 사람 정신병 걸리고 <laughs> 딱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 되게 좋습니다. 한번 찍어보세요. 찍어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생겼구나 같은 느낌을 받는 것도 좋고 어쩌다 사진이 잘 나왔을 때 나한테 이런 멋진 모습이 있었나? 그런 기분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기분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촬영 끝! 안녕!